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 오른편에 구독 꾹 눌러주시면 제가 너무 신날 것 같아요. 부탁드립니다. 내가 즐거우면 1분 만에 배울 거를 내가 엄마한테 혼나면 1시간을 가르쳐도 아이가 배울 수가 없습니다. 혼내지 않는 것 중요합니다. 5, 6세 친구들은요, 초등학교를 어머니들이 생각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 쓰여지는 국어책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이거 쳐다보면요, 이거 보면 생각보다 너무 쉬워요. 아, 어, 자음, 모음을 함께 써보는 활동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쉽답니다. 너무 실망하셨나요? 너무 쉬워서? 자, 그 다음 초등학교 가.
지읒, 이런 치읒, 기역 자, 완성하기, 오소리.
5세 아이들은 그 문자에 대해서, 언어에 대해서 호기심이 폭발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호기심이 발동하니까 아이들이 흡수를 쫙쫙 하는 그런 시기가 된 것 같아요. 5세 아이들 1학기 때는 그림을 많이 그려요. 그런데 2학기 때부터는 글을 쓰고 싶어하는 시기가 된 거예요. 이때 아이들이 막 배우고 싶어하는 욕구가 일어났는데 조금만 기다려주면 정말 먹고 싶을 때, 배우고 싶을 때 하나씩 천천히 그냥 던져주세요. 그러면 아이들이 아주 쭉쭉 아이들이 쏙쏙 받아들일 거예요. 궁금증을 유발하는 것도 참 중요해요. 얼마 전에 5세 아이가 3월달 왔는데 신발을 잘 찾지를 못해서 선생님이 도와주려니까 함께 온 할아버지께서 에이 그냥 내버려 두세요. 지 혼자 알아서 하게. 그래서 도와주고 싶었지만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자기 이름을 찾다가 나중에는 친구들 이름까지 다 찾아서 해주더라고요. 엄마 아빠가 다 해주면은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듭니다. 좀 늦지만 조금만 참고 기다려주면 스스로 내 이름도 찾고 또 궁금한 거 엄마에게 물어보면 엄마가 대답해주면 선생님이 대답해주면 아이들이 호기심이 많이 발동되는 이 시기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흡수를 쫙쫙 하게 됩니다.
언어 전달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선생님이 말할 때 집중해서 듣는 것, 집중해서 듣고 그것을 기억해서 집에 가서 엄마에게 말해주는 것을 드리면 엄마가 편안하게 동화를 얘기해 주지만 아이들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집중해서 듣기 때문에 동화 내용도 또 나오는 문자도 아이들이 익히기가 쉽답니다. 그래도 선생님 안 하면 걱정되거든요. 옆집에서 학습지 하니까요, 바로 쓰고 읽더라고요. 어머니, 그게 부러우면 하세요. 그런데 그거 한다고 해서 무슨 의미가 있나요? 한두 달 빨리 읽는다고 해서 쓴다고 해서 큰 의미가 없습니다. 좀 늦어도 괜찮아요. 쓰고 읽는 것 자랑하면 난 일부러 천천히 시킬 거야. 어릴 때 빨리 읽고 쓰는 것보다 창의력, 상상력 개발시키는 게 더 중요하거든. 그래서 나는 일부러 천천히 시킬 거야. 아이가 그림책 속에 나오는 내용, 그림, 분위기를 충분히 익혀서 상상력을 마음껏 개발시켜서 창의력이 개발될 수 있도록 나는 일부러 늦게 시킬 거야 라고 당당하게 말하세요. 아이가 하나를 알고 엄마 이거 개미 맞아? 하면 깜짝 놀라듯이 너 이거 어떻게 알았어? 라고 온 몸과 마음으로 아이에게 반응해 준다면 아이가 이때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글씨 하나 쓰고 읽는 것 때문에 아이 자존감을 뭉개지 마시고요. 하나 아이가 깨쳐나가면 정말 잘했다고 칭찬해 주는 엄마가 5세 엄마의 진짜 좋은 엄마입니다. 혹시 말이 늦은다면 우리 아이가 생각이 너무 많아서 아직 언어로 충분히 표현하지 못한다고 생각하시고 기다려주시고, 읽지 못한다면 이 아이가 그림책 속에 있는 다양한 내용을 아이가 흡수하는 시기라서 아직 안 읽는 거야 라고 당당하게 기다려주세요. 똑같이 동화책을 읽어도 다릅니다. 동화책 속에 이런 의성어 반짝반짝, 그냥 반짝반짝 읽어주는 것보다 조금 더 분위기를 살려서 반짝반짝 쿵쾅 쿵쾅 풍덩 이렇게 말해주면 아이들 너무 좋아하죠.
반짝반짝 쿵쾅쿵쾅 풍덩 퉁퉁퉁퉁 흔들흔들 알록달록 건들건들 폴짝폴짝 찰랑찰랑 찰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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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블샤블 쟁쟁 우유우유우유 뒤뚱뒤뚱 아장아장 통통통통통통 퐁당 후후후후 후후후 울곡불곡.
그래서 동화책을 살펴보면 우리 아이가 동화책을 읽을 줄 알아요. 내가 아주 어렸을 때 아버지가 인형의 집을 만들어 주셨단다. 이렇게 읽으면 너무 기분 좋죠. 그렇지만 내 아이가 이렇게 읽지 못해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어머니, 이 동화책은 책 제목이 내가 아주 어렸을 때입니다. 아이들이 내용을 책을 읽기 시작하면 여기에 나오는 그림 속에 들어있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인형의 집 속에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다 방이 다릅니다. 글을 읽지 못할 때는 아이들이 혼자 자세하게 이 내용 벽지도 다 다르고 사다리 있고 다 다르죠? 색깔도 다 다른 것을 아이들이 그냥 열심히 보고 있으면서 다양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동화 속에 나오는 인물들 중에 처음에 아이들이 그림을 잘 못 그릴 엄마 보고 자꾸 그려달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보라색 그림을 그려주면 아이들은 엄마 흉내내서 작게라도 한 번씩 그려보는 이런 활동들 재밌죠? 다음 주는 해서는 안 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